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이천이십 수능 특강 영어 독해 십이 강의 이 번 수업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어, 이제 십이 강 이 번 오늘 수업부터는 분석 강의 위주로, 네, 분석을 위주로 진행을 할 테니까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첫 번째 문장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분석을 천천히 하면서 해석하고 수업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꼭 따라하시고 혼자서도 이렇게 공부하시고요. 아시겠죠? 자, 첫 문장에서는 일단은 티비 shows가 주어가 되겠어요. 티비쇼는 were more popular in the 음, seventies than인데 여기서 이제 than이 나왔다는 것은 비교급이 나왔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B보다 어, A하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A에 해당하는 것은 더 인기가 있었다 이거죠. 그러니까 티비쇼는 더 인기가 있었다. 언제? 십칠 세기에. 아, 십칠 세기가 아니죠. <laughs> 칠십 년대에. 그죠? Than they are now예요. 자, 여기는 they are라는 게 중요해요. 음, 여기서의 are은 앞에 있는 이게 were를 받은 거죠. 그러니까 여기 뒤에는 popular가 생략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비교하는 대상이 칠십 년대랑 지금인 거죠. 예, 지금보다 칠십 년대에 티비쇼는 더 인기가 많았다. 이런 얘기예요. 이해가시죠? 예, 그래서 여기는 일단 중요한 거는 비교급 than이라는 거, 여기 are이라는 거, 여기 were를 받아서 여기는 과거니까 were인 거고 여기는 지금이니까 are인 거예요. 아시겠죠? 자, 요건 이제 do로 못 쓴다. 요걸 좀 요걸 좀 알아두시고 앞에 있는 were를 받았기 때문에. 됐나요? 됐죠? 자, 아무튼 티비쇼는 칠십 년대에 지금보다 더 인기가 많았는데 그 이유가, 자, 여기 중요합니다. Not because A, but because B예요. 중요한 숙어죠. 일단은 not A but B의 숙어로 볼 수가 있겠어요. Not A but B라고 하는 것은 A가 아니라 B란 뜻이죠. 그러면 because가 붙었으니까 A 하기 때문이 아니라 B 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가는 거죠. 됐나요? 자, 그러면 A가 뭐냐 하면은 they were better. 더 좋았기 때문이 아니라 여기서 they는요 티비쇼죠. 칠십, 칠십 년대의 티비쇼가 되는 거죠. 칠십 년대의 티비쇼가 지금의 티비쇼보다 더 나아서가 아니고 but because 그게 아니라 we had fewer alternatives. 여기가 중요해요. Fewer alternatives. Few라고 하는 것은 몇몇의란 뜻이죠. 뭐 거의 없는. 여기서 fewer가 되면은 더 적은 이런 뜻이죠. 더 적은. 비교급이죠. 그 다음에 alternative 중요한 단어죠. 대안이죠. 대안. 그러니까 티비를 보는 것 말고 다른 거 더 할 만한 게 없었다 이거예요. 그때 당시에는. 칠십 년대에. 그죠? To compete for our attention. 자, 이렇게 묶으세요. 예, 묶어서 여기는 alternatives를 꾸며줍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screen attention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뭔가 화면을 보는 집중력에 경쟁할 만한 대안이 더 적었기 때문이다. 아시겠죠? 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첫 번째 문장은 중요해요. 이거 첫 번째 문장도 여기 not A but B. 뭐가 뭐 때문에 그렇다. 그러니까 더 칠십 년대의 티비쇼가 더 좋았던 게 아니다라는 거죠. 음, 그때 당시에 우리가 할 게 없었다, 다른 게. 이런 얘기예요. 오케이. 그다음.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요렇게 음, 아, 다 중요하긴 합니다. 요거는 이제 나중에 어, 외워야 될 문장이긴 합니다. 이거 다 중요해요. 이 문장 전체. 자, 그리고 또 세부적으로 나눠보면은 what부터 시작해서 we thought 어, what we thought was the rising tide of common culture까지가 주어인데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다 주어요. 표시하세요. 근데 여기서 we thought 여기가 삽입이에요. 예, 이게 좀 어려운데 일단은 we thought가 없다라고 생각하세요. 이거 없다라고. 그리고 먼저 공부를 할게요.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what was the rising tide of common culture? Common culture라고 하는 것은 공통의 문화란 뜻이죠. 공통 문화의 rising tide. 음, tide라고 하는 것은 어, 보통 흐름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rising tide는 증가하는 흐름. 그러니까 공통 문화가 증가하는 흐름이었다. 흐름이었던 것이다라고 우리가 생각했었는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기에, 이걸 집어넣을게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이렇게 해석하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공통 문화의 어, 증가하는 흐름이, 흐름이었던 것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어, 여기서 말하는 우리가 공통 문화의 증가라고 생각했던 것, 이게 이제 티비, 티비쇼를 말하는 거예요. 티비쇼라고 하는 것이 막 이렇게 인기가 얻었으니까 칠십 년대에. 음. 그렇게 우리가 어, 이런 것들을 공통 문화가 증가했다 했기 때문에 라고 생각했던 것이 실제로는 turn out 중요합니다. 얘가 동사예요. 주어가 이 부분, 동사가 여기. turn out to 알아? turn out to 뭐뭐라고 밝혀지다. turn out to 요거는 proved to랑 똑같아요. 뭐뭐라고 밝혀지다, 증명되다. 꼭 알아두시고 to be less about the triumph of Hollywood talent. Less about이죠. 그러니까 헐리우드 탤런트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말하는 헐리우드에 재능 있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헐리우드에 재능 있는 사람들의 승리, 이건 승리죠. 승리, 그러니까 승리라기보다는 less니까 예, more to do with the ship, 어, shapering effect of broadcast distribution. 이게 shapering effect라고 하는 것은 양대 문화라고 하는데 어, 여기 안 써있네요. 네, 양대 문화, 이게 이제 별점 되어 있어요, 사실은. 네.
양대 문화, 문화라고 하는 것은 양떼가 뭐예요? 이리저리 몰려다니죠. 예, 그러니까 나도 잘 모르지만 사람들이 보니까 나도 가는 거. 예, 우리 앞에서 배웠던 bandwagon effect라고 배웠, 배운 적 있죠. bandwagon 효과. 그게 이제 시류에 편승하다 이런 얘기였죠. 그거 비슷한 거예요. 요거. 양떼 효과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broadcast distribution이라고 하는 것은 방송 어, distribution 원래 분배라는 뜻이니까 음, 보급 정도로 해석할 수가 있겠죠. 방송 보급에 양떼 효과와 더 많은 관련이 있었다. 이런 얘기가 돼요. 말이 좀 어렵죠. 다시 볼게요. 우리가 공통문화의 증가라고 생각했던 것은 사실, 그러니까 여기 이게 무슨 이게 뭐라고요? 티비쇼가 인기가 많아진 것은 이런 말이에요. 그냥. 오케이? 티비쇼가 인기가 많아진 것은 할리우드의 재능 있는 사람들의 승리. 그러니까 어 뭐 연예인들이 잘해서라기보다는 이런 거죠. 뭐 잘생기고 예쁘고 연기를 잘하고 뭐 이래서라기보다는 양떼 효과와 더 관련이 있는 것처럼 밝혀졌다. 그때 당시에 할 만한 게 별로 없었기 때문에 어 티비 보니까 나도 봐야지, 나도 봐야지 이렇게 따라갔다는 거죠. 됐나요? 네, 그거 중요하고요. 자, 그 다음에 아직 이 문장이 안 끝났어요. 다시 보면 여기서 요거 묶인다고 했죠. 묶이고 여기까지가 주어, 동사. 이거 분석이 진짜 엄청 중요합니다. 됐죠? 그 다음에 어, less about이죠. 뭐뭇에 대해서, 그러니까 할리우드 탤런트의 승리에 대해서는 덜하다. 예, 그러니까 여기서는 약간 이런 느낌이죠. less about A, 그 다음에 more about B죠. A라기보다는 B와 더 관련이 있다 이런 뜻이죠. A보다는 B와 더 관련이 있다. 여기서 어, more more to do with가 나와 있죠. 예, 요게 이제 about이라고 보시면 돼요. 관련 있는. to do with라고 하는 것은 관련 있는 이런 뜻입니다. to do with가 뭐뭐와 관련 있는 이런 뜻이에요. 예, 그러니까 about이랑 비슷하죠. 여기 about이랑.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표시를 해놓냐면 여기 Triumph of Hollywood Talent 여기를 A, 그 다음에 여기 Shipering Effect 여기를 B가 되면은 어, A라기보다는 B와 더 관련이 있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죠. 됐나요? 예, 주어 동사. 그러니까 이 문장은 전체를 외워둬야 될 아주 중요한 문장이에요. 됐죠? 자, 그 다음. The great thing about broadcast is, 방송에 대한 대단한 점은, 훌륭한 점은 뭐냐 하면 that 이하인데 it can bring one show to millions of people with unmatchable efficiency. 자, 이거 선생님 요거 읽다가 요 단어에 꽂혔어요. 예, 요거 동의어가 되게 많거든요. 예, 요거를 좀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좀 써볼게요. 예, unmatchable과 그러니까 이거는 어, 매치가 될 수 없는, 그러니까 비할 수 없는 이런 뜻이거든요. 비할 수 없는. 그래서 incomparable 요거 알아두시고, 그리고 unrivaled 이런 단어. 자, 이거 아닐 것 같은데 요것도 알아주세요. peerless요. 좀 다시 쓸게요. peer가 친구죠. 동료. less 친구가 없는, 이게 친구가 없다 라는 의미가 될 수 있는데 이거는 경쟁자가 없다 이런 의미가 될 수도 있어요. 오케이? 아니면은 match를 또 써서 matchless 요 정도. 요거 단어가 좀 땡깁니다. 꼭 알아두세요. 비할 데가 없는, 네, 요런 뜻 기억하시고. 그래서 방송에 대해서 훌륭한 점은 뭐냐 하면 이것이 어, bring A to B가 되는 거죠. Bring A to B. A를 B로 가져다 주다. 예, 그러니까 이것이 한 가지 쇼를 수백만 명의 사람들에게 가져다 줄 수 있다는 것이다. With unmatchable efficiency. 뭐죠? 비할 데 없는 그러한 효율성을 가지고. 그죠? 티비 방송하면 하나만 딱 해놓으면은 사람들이 수천 명, 수만 명, 수십만 명 볼 수 있죠. 그런, 그런 얘기예요. 자, 그런데 but it can't do the opposite. 자, 요거 중요하죠. 반대로 할 순 없다. 그 반대가 뭔지를 뒤에서 이렇게 설명해 주는 거예요. 오케이, 반대가 뭐죠? Bring a million shows to one person each. 수백만 개의 쇼를 수백만 아 백만 개의 쇼를 한 사람 한 사람 각각에게 가져다 줄 수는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쇼를 하고 이거를 방송을 해버리면 사람들이 엄청 볼 수는 있겠지만 이 하나 한 명 한 명에게 다 갖다 줄 수는 없다는 얘기예요. 그죠? 이게 티비의 한계. 그죠? 티비를 보고 틀어놓고 우리가 각각 봐야 되는 거죠. 이게 이거 방송 여기까지 여러분 인터넷이 안 들어간 개념이에요. 여기까지는 아시겠죠? 그냥 방송. 음, 근데 이제 이제 인터넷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런데 That's exactly what the internet does so well. 자, 이 문장도 외워야 될 문장입니다. 오케이. 엄청 중요해요. That, that이 가리키는 것은 요걸 말하는 거예요. Bring 여기서부터 each까지. 그것이 바로 what the internet does so well. 인터넷이 되게 잘하는 것이다 이거죠. What the internet does so well. 인터넷이 되게 잘하는 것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그러니까 백만 개의 쇼를 한 명 한 명에게 다 갖다 주는 거. 어, 티비 방송이라고 하는 것은 방송만 틀어놓고 이것을 사람들이 와서 봐야 된다면 인터넷은 어, 하나하나를 다 우리가 우리가 지금 똑같은 티비 화면을, 똑같은 방송 화면을 음, 지- 우리 집에서 볼 수 있죠. 나 혼자. 옆에 있는 친구는 또 집에서 볼 수 있고 이렇게. 그죠? 예, 그리고 뭐 유튜브 같은 것들 봐도 수백 개, 수천 개를 틀어놓고 볼 수도 있죠. 인터, 컴퓨터만 좋다면. 그죠?
자, 그 다음 The Economics of the Broadcast Era. Broadcast Era라고 하는 것은 방송 시대가 되겠죠. Era는 시대. 방송 시대의 경제는 요구한다. Hit show를요. 히트쇼. 그러니까 to catch huge audiences요. 그러니까 big big bucket, 큰 양동이를 필요로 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모일 수 있는 장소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huge audience니까 엄청난, huge는 거대한 그런 관객들을 잡기 위해서. 그죠? 이건 이제 방송 시대. 이거 broadcast는 인터넷이 아니라고 했어요. 방송이에요. 이거는 이제 사람들이 모여야 된다는 얘기고. 자, 근데 Economics of the Broadcast Era. 아, broadband죠. 예, <laughs> broadband. 이거는 광역 시대. 그러니까 이게 인터넷을 말하는 거예요. 인터넷 시대의 경제는 are reversed요. 반대가 된다. 아, 근데 여기서 잠깐만요. 여기서 말하는 이 economics가 복수로 쓰였네요. 여기 잠깐 봐둬야 될 것 같은데 원래 economics가 되면 경제학이란 뜻이죠. 경제학이란 뜻일 때는 단수 취급합니다. 학문 이름이기 때문에 학문 이름일 땐 S로 끝난다 하더라도 단수예요. mathematics도 마찬가지고요. economics도 마찬가지죠. 근데 여기서는 economics가 정말로 economic의 복수로 쓰였네요. 경제적 측면이란 뜻. 여기도 경제적 측면이란 뜻으로 쓰였어요. 여기는 뭐 과거니까 크게 상관이 없었는데 여기는 현재니까 상관이 있죠. 비동사고 하니까 복수예요. 요거 꼭 알아두세요. 요거 어법상 중요합니다. The economics of the broadband era. 광역 시대의 그 경제적 측면은 반대이다. 뭐와 반대다? 이게 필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이거랑 반대다. Saving the same stream, uh, serving the same stream to millions of people at the same time is, 자, 여기 분석 중요합니다. 주어가 serving. 그래서 동사가 is가 됩니다. 그리고 at the same time은 동시에란 뜻이죠. 이거 동의어 뭐 있죠? Simultaneously. 이 단어 꼭 알아두시고 동시에 수백만 명의 사람들에게 same stream, 똑같은 stream, 방송이죠. 똑같은 stream을 제공하는 것은 hugely expensive, 너무 과하게 비싸다. hugely, 너무 많이 비싸다. 이거 hugely too much. 아, too much 안 돼요. 아니, 그냥 hugely, 과하게 정도. 엄청나게. expensive와 wasteful이라는 형용사를 여기서 부사가 꾸며주는 거죠.
오케이. 예, 그래서 너무 비싸다. 똑같은 동시에 어, 똑같은 stream을 수백만 명, 수백만 명의 사람들한테 다 쏘아주는 거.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건 티비죠. 봐봐요. For for a distribution network, 여기가 중요합니다. Optimized for point to communication. 이 point to point라고 하는 것은 지점 대 지점, 그러니까 점 대 점이에요. 다시 말하면 일 대일이라는 얘기예요. 일 대일. 예, 여기서 하나를 쏘면은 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밖에 못 쏘는 거. 이게 이제 방송. 인터넷이 아니에요. Broadcast. 그러면 똑같은 stream을 수백만 명한테 쏠려면 수백만 번 쏴야 되는 거예요. 말이 안 되죠. 그죠? 이게 point to point이기 때문에, 점대점 커뮤니케이션이기 때문에 어, 그렇게 되는 것은 너무 비싸고 너무 낭비가 심하다 이런 얘기죠. 오케이? 요건 이제 방송을 얘기하는 것이고. 근데 어, 여기 보면은 지점 대 지점의 통신에 최적화된 optimized, 요게 앞에 나와 있는 네트워크를 꾸며주는 겁니다. optimize가 최적화시키다 이런 뜻이요. optimize가. 그래서 optimized가 되면 최적화된 이런 뜻이라고요. 오케이? 이렇게 점대점 커뮤니케이션에 최적화된 이런 어, 보급망, distribution network, 보급망에 있어서는 너무 거대하게, 너무 심하게 비싸고 낭비가 심하다 이런 얘기죠. 인터넷은 가능하지만 broadcast는 불가능하다 이런 얘기예요. 됐죠? 예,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니까 이 글은 주제가 되게 명확하진 않고 broadband와 broadcast의 어떤 다른 점, 뭐 이 정도로 좀 보시면 되겠죠. 그죠? Broadband와 broadcast의 다른 점. 예. 그리고 뭐 되게 어려운 어법은 없지만 요 문장이 엄청 중요했어요. 그죠? 요런 거 어법 좀 조금씩 중요한 것도 있네요. 그 다음에 요거 alternative 이런 것도 중요하고 내용적으로 더 많이 보시는 게 사실은 좋을 것 같긴 해요. 예, 여기 문법 문장 외울 건 여기 몇 개 있긴 하지만, 그죠? 예. 이렇게 봐두시고 여기까지 십이 강 이 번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